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버지와 하나의 유지영 사모입니다. 오늘도 아버지께서 여러분들께 전하시라고 하신 말씀을 주셔서 이렇게 또 만나뵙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전해드리는 말씀이 어, 한편으로 다소 좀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오늘 영상 정말 매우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꼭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반드시 집중하셔서 꼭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아버지께서 전하시는 이 말씀이 어, 앞전 영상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앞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것이고 보지 못하신 분들은 지금 영상을 보시고 그런 다음 앞전 영상도 같이 보셔야 됩니다. 연결이 되어 있는 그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상을 들으시고 함부로 판단하시거나 험담하시거나 아버지 일을 방해하시는 행위는 절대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정말 아버지의 무서운 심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명심하세요. 아셨죠? 오늘 영상 내용이 좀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꼭 집중해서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집중해서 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끝까지 들으셔야 돼요. 매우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상에 있는 그 카드 있죠? 어, 이 카드에 대해서는 이따가 조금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목, 하나님의 민주당을 향하신 최후 통첩. 민주당에 묻노라. 너희가 나를 아느냐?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 말씀을 아느냐? 나는 너희를 지은 창조주 하나님이니 또한 나의 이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또한 모든 만물을 지은 창조주 하나님이라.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너희가 이 말씀을 아느냐? 하나님이 쓰시고자 만물 가운데 그 이름을 두시나니 창세 이전에 독도라 이름을 지으시고 딸과 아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 이름에 속한 뜻을 알게 하시는 이유를 아느냐? 한국과 일본은 형제라. 이 둘의 조상이 하나이니 욕단이라. 허나 어둠의 세력들이 한국과 일본이 서로 사랑하지 못하게 하고 미워하고 다투게 하나니 그 중에 하나가 독도라. 독도는 나 여호와가 너희 한국에게 주는 땅이라. 일본은 이 땅을 먹지 못하노라. 독도는 말 그대로 독이 든 땅이라. 일본이 이 땅을 먹는 날에는 그들이 피를 토하고 죽으리라. 또한 하나님이 창세 이전에 쓰시고 나 여호와를 알게 하시려 이름을 지으셨으니 대장동이라. 지금 너희 민주당이 사활을 걸고 이 일을 마무리 지으려 하지 않느냐? 무엇을 위한 것이냐? 너희 민낯을 보라. 이 일은 이름 그대로라. 대장은 대장이요 동은 움직일 동이니 대장동을 통하여 얻은 돈을 김현지의 대장 곧 김정은에게 옮긴 것이라. 너희에게 정의가 있느냐? 너희 사전에 정의란 진리에 맞는 올바른 도리라 하였거든. 이 말이 어디에서 나왔겠느냐? 너희 양심이라. 로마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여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이 말씀처럼 양심은 선한 것이라. 사람이 태어나면 하나님이 그 속에 양심을 주시되 그 양심으로 심판의 기준을 삼으시니 어찌 선하지 아니할 수 있겠느냐. 허나 너희 우원식 국회의장을 보라. 이 자가 만백성 앞에서 저는 어느 한 편을 들지 않는다 하였으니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 부결 때 그의 표정을 보라. 울상인 이 자의 표정을 보고 누구든 그 결과를 알지 않겠느냐. 이 자가 만백성 앞에서 거짓말을 한 이 죄가 얼마나 큰지 알지 못함이라. 한 사람에게 거짓말을 한 것과 오천만 명에게 거짓말을 한 것과 어찌 같다 할 수 있겠느냐. 그럼 민주당아, 너희는 국민의 힘을 해체하고 이 나라를 어떻게 할 셈이냐. 이 나라에 유일정당을 세우고 이 나라를 어떻게 할 셈이냐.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팔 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이 한국은 이방인을 위한 나라라. 에스겔 삼십구 장 십삼 절. 그 땅 모든 백성이 그들을 매장하고 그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리니 이는 나의 영광이 나타나는 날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말씀처럼 이 나라는 이름을 얻되 이스라엘 족속이란 이름을 얻어야 하리니 그러하지 아니하면 이방인의 구원이 없느니라. 너희가 이 말씀을 아느냐? 누가복음 십칠 장 이 절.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허나 너희 민주당은 큰 자나 작은 자 모든 영혼을 실족하게 하는지라.
모르겠느냐? 너희가 나를 알지 못하더라도 너희 자신을 살펴보면 알지라. 너희에게 정의가 있느냐? 너희가 하는 일들을 보라. 시편 구십칠 편 이 절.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레위기 십구 장 삼십육 절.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말씀이 이러하거늘 너희에게 정의가 있다 할 수 있겠느냐? 추미애가 공평하게 일을 진행하느냐? 우원식 이 차가 공평하게 일을 진행하느냐? 정청래 이 차가 공평하게 법사위를 진행하였느냐? 윤석열에게는 특활비를 주지 아니하고 이재명에게는 특활비를 크게 주나니 이것이 공평한 것이냐? 너희의 죄가 심히 큼이라. 너희의 죄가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킴이라. 영상의 화면을 보라. 무엇이 있느냐? 파란색은 너희 민주당이요. 우리 카드란 열린 우리당을 말하나니 역시 너희 민주당이라. 진노로 인한 핏값을 너희가 지불하게 되리라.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모르느냐? 너희는 너희가 있었던 본향 천국을 사모하는 자요 그 천국에 다시 돌아가기 위하여 태어나는 것이라. 허나 본향에 돌아가지 못하는 자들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 말씀처럼 심판이 있되 지옥으로 가느니라. 지옥을 모르느냐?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너희는 이 말씀의 자들보다 부족하지 아니하나니 지옥은 삼백 도에서 만 팔천 도까지 있노라. 그럼 모든 영혼을 지옥으로 보내려 하는 너희가 어디에 있겠느냐? 진노의 핏값은 너희 민주당 몫이라. 민주당 의원들은 민주당을 떠나라. 너희 의원직을 내려놓고 민주당을 떠나라.
곧 어느 한 목사의 소천으로 언론이 떠들썩하리라. 그때까지 떠나는 자들은 진노의 핏값에 자유하되 떠나지 아니한 자들은 이 땅에 있는 동안 그들의 형편이 몹시 사나우리니 그들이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마지막으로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말하노라. 일 년이 빠르게 지나가지 않느냐. 여호와의 날도 곧 이르리니 이 땅의 끝날도 빠르게 너희 앞에 오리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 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너희 중 무언가 확실한 것을 기다리는 자가 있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 생각과 마음을 버리라. 버리지 아니하면 결코 얻지 못하리니 그들이 덫을 피하지 못하리라. 여기 나 여호와가 준비한 선물들이 있노라. 큰 것이라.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너희는 아버지와 하나의 최선으로 마음을 담아 건축 헌금을 하라. 너희 믿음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얻을지니 후로는 이런 일이 없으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러분들 아버지 말씀 잘 들으셨죠? 음, 초반에 이 화면에 대해서 설명을 네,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일단 이 영상을 통해서 처음으로 저희 아버지와 하나를 보게 되신 분들은 이 화면이 무슨 화면일까 하실 수 있어요. 저희 영상들에 보면 화면마다 달라요. 그 화면 속에 있는 그 화면은 아버지께서 주신 그 메시지가 담겨 있는 화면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에 이 카드에 대해서 일부 설명을 해주셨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어, 이 화면 속에 있는 이 파란색에 있는 이 결제 카드, 이 카드를 보면 아버지께서 말씀하시기로 민주당 관련된 분들의 일부는 아신다고 합니다. 일단 깊게는 지금 말씀은 안 드리지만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어요. 네, 민주당에 관련된 아주 큰 메시지가 이 영상 화면에 카드 속에 담겨 있습니다. 어마어마어마한 그 내용이 이 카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부 힌트는 좀 전에 아버지께 전해주신 그 말씀 안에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네, 여러분들 아버지 말씀을 가볍게 들으시면 절대 안 되십니다. 음, 뭐 사람들이 지금 자신의 원하는 대로 나아가려고 해요. 많은 영상에서도 공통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내 멋대로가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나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어, 영상들마다 메시지가 있는데요. 그 메시지 속에서 아주 중요한 메시지들이 담겨 있습니다. 앞전 영상에 오늘 영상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어, 오늘 역시도 전해드리는 이 아버지 말씀이 전부 다 말씀을 드린 것이 아닙니다. 앞전 영상에도 일부 조금 전달드리고 오늘도 연결되어진 내용을 전달을 드린 거지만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볼 때요, 그냥 내가 보고 싶은 것만 일부 보게 되면 이 내용이 메시지가 좀 단절돼서 끊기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 저희 영상들을 처음부터 맨 처음부터 간증 영상이 있는데요. 맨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차근차근히 다 집중해서 보십시오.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또 아버지께서 그 주시는 그 말씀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